안녕하세요. 오늘도 근근한 법률 이야기 하나 전합니다. 수용보상이란 공익사업 때문에 국가나 공공기관이 개인의 토지를 취득할 때 그 가치만큼 정당하게 보상하는 제도다. 하지만 실제로는 첫 제시 금액이 시세와 맞지 않는 경우가 많다. 오늘은 방배동 성뒤마을 공공주택지구에서 실제로 보상금을 4억 3천 가까이 증액한 사례를 소개해드립니다. 의뢰인은 외국인 상속인으로 서울 서초구 방배동 성뒤마을 공공주택지구 안에 토지를 가지고 있었다. SH공사는 중앙토지수용위원회 수용재결을 거쳐 평당 단가를 산정했고 총 보상금은 다른 곳보다 5억 원가량 낮은 수준이었다. 하지만 인근 유사 필지들의 거래가와 비교하면 보상금이 지나치게 낮다는 문제가 확인됐다.
변호사님, 왜 저만 보상금이 낮은 건가요?
이에 쟁점을 살펴봤다. 첫째, 비교표준지 선정의 부당성. 토지는 인접한 방배동 613번지 와용도 지역 지목 이용 상황이 거의 동일했지만 해당 필지는 비교표준지에서 아예 제외됐다. 대신 수백 미터 떨어진 전혀 다른 성격의 필지를 기준으로 삼아 보상 단가가 인위적으로 낮아졌다. 형상평가 오류. 실제 토지는 사다리형이라서 이용에 문제가 없지만 감정평가에서는 부정형으로 평가되었다. 시세 미반영 유효면적 비율이 78%인데도 부당한 감가가 적용되어 단가가 떨어진 상태였다. 셋째, 시세 미반영. 감정평가 단가가 공시지가보다 약 17% 낮았고 인근 유사 토지의 실거래가보다 훨씬 저렴하게 산정된 점도 확인됐다. 우리는 이 문제를 근거 자료와 감정평가 분석을 통해 입증했고 법원은 재감정을 진행했다. 재감정 결과 끝에 서울행정법원은 추가 보상금을 지급하라는 화해권고 결정을 내렸고 사건은 확정되었다. 이 결정은 판결과 동일한 효력을 가진다. 이 사건은 단순히 감정가가 조금 오른 수준이 아니다. 비교표준지 선정의 위법성과 형상평가 유효면적 산정 오류를 법적으로 바로잡아 정당 보상을 실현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다. 토지 수용 보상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감정평가 단계다. 비교표준지 형상평가 접근성 유효면적 단 하나의 항목만 잘못 반영되어도 보상금이 수억 단위로 차이가 난다. 또한 수용재결서 송달 후 30일 이내 이의신청, 90일 이내 행정소송 제기, 이 기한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 공공사업이 필요하다는 이유만으로 개인의 재산권이 침해되어서는 안 된다. 정확한 감정평가 분석과 법률 검토를 통해 정당한 보상을 받는 것이 중요하다. 토지 수용 보상, 재개발, 재건축 잔여지 보상까지 전문적인 전략이 필요하다면 언제든 상담을 통해 도움드리겠습니다.